안녕하세요, 윤고입니다. 자, 오늘은 개인적으로 기다리고 많이 기다려왔던 바로 그 차량 폭스바겐 골프 GTI 8.5세대입니다. 이번 이 폭스바겐 골프 GTI 영상에서는 골프의 특유 driving 퍼포먼스 그 감각과 새롭게 개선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중심으로 빠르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것은 훑고 지나가야 되겠죠. 골프 GTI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현재 미등은 제가 일부러 켜져 있는 상태고요. 골프 특유의 red strip과 전용 범퍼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처음에는 저게 연식 변경이 되면서 honeycomb 스타일의 안개등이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8.5세대로 들어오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범퍼 디자인은 honeycomb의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8.5세대는 디테일을 조금 더 가다듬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전면부에서 보이는 느낌 자체는 여전히 골프 GTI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디자인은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GTI lettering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저는 이 골프 GTI 보면서 느껴지는 거는 헤드램프 자체가 엄청 얇아졌잖아요. 이 헤드램프 자체가 람보르기니 그 테메라리오 그 안개등을 보면 이 골프 GTI가 생각나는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형적인 해치백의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이 골프를 봤을 때 후면부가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후면부를 봤을 때 전면 문짝에 보이는 저 GTI lettering과 새롭게 적용이 된 저 휠도 생각보다 이쁘더라고요. 이 휠도 보면 우리 보통 저 휠도 보면 볼트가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별렌치를 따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휠 커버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 대용량 디스크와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골프 GTI 같은 경우는 윈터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출고 사양 타이어는 다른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에 GTI 로고가 딱 되어 있으면서 아, 나 좀 달리는 차인데 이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골프 보면서 가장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디자인은 바로 이 C필러에서 이 떨어지는 디자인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후면부로 넘어갈게요. 후면부로 넘어가면서 새롭게 보여지는 거는 테일 램프가 디자인이 변경이 됐어요. 테일 램프 디자인이 변경이 되면서 이 테일 램프는 여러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총 3가지 모드가 있는데 제가 이 3가지 모드도 첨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폭스바겐에서 사용하는 IQ 라이트 시스템이라고 불리죠. LED 라이트인데 이 폭스바겐에서 부르는 거는 IQ 라이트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IQ 라이트 같은 경우가 전면, 후면 모두 시인성이 좋더라고요. 제가 어제 밤에 운전을 해봤는데 골프가 이 헤드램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헤드램프도 보면 여기도 IQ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 헤드램프 자체가 핸들을 돌릴 때마다 LED가 양쪽으로 조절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코너링 주행할 때 아주 좋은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골프의 램프입니다. 다른 차량 중에서 i30나 다른 차량들도 있지만 이 골프는 진짜 너무나도 이쁜 것 같습니다. 화이트나 기타 다른 색상도 있는데 그 색상보다는 오히려 이런 색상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탑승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있습니다. GTI 전용 시트가 먼저 여러분들 딱 보일 텐데 이 GTI 시트 같은 경우는 스포츠 시트입니다. 단단하지만 부담감이 없고 운전자 중심의 단단하지만 부담감이 없고 단단하지만 부담감이 없고 이런 인포테인먼트나 이런 것들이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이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실내 자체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실 때 아무것도 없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운전에 집중, 그리고 컴팩트하지만 운전에 집중되는 그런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골프 8.5세대에서 가장 저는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한 게 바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보면 IDA라고 해서 새로운 음성인식 비서를 저희 사용할 수가 있고, 이 화면 넘기는 부드러움 자체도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직관적이어서 골프를 처음 타시는 분들, 그리고 8.5세대 인포테인먼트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쉽게 조작이 가능하고 적응도 빨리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요 기능, 차량에 대한 그런 주요 기능 주차도 접근성이 빨라졌습니다. 여기 보면 차량 즐겨찾기라고 있습니다. ESC, 스타트, 스톱, 실내 모니터링, 그리고 가장 조절하는 HUD 위치 또는 보조 시스템 켜고 끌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꾹 길게 누르게 되면 트립을 0으로 할 거냐 이런 식으로 주행 보조 시트나 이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편집이 가능할 수 있게끔 이 골프가 되어 있다는 점, 저는 아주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달라진 게 있냐라고 생각하면 저는 가장 크게 달라진 거는 저 인포테인먼트가 달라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IDA 같은 경우, 안녕하세요. 여기서 보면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도와들 IDA입니다. 여기서 한번 그 IDA를 작동을 시켜 볼까요? 음성인식 버튼을 눌러서 다시 해볼게요. 이거는 시동 걸고 해야 되겠어. 다시 에어컨 온도 25도로 맞춰줄래?
알겠습니다. 온도를 25.0도 도로 설정할게요.
오, 여기 보면 또 제한 내용이 있습니다. 에어컨 모드를 소프트로 해줘.
냉방이 이미 작동 중입니다.
발음을 조금 정확하게 해야 되나 봐요. 지금 현재 에어컨은 스마트 모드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에어컨 모드를 소프트로 해줘.
냉방이 이미 작동 중입니다.
요거는 따로 잘 안 되나 보네요. 다시 불러볼게요. 안녕 IDA. 네, 이렇게 활성화 시킬 수 있고, 다른 안녕 폭스바겐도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바로 활성화가 되고, 여기 보면 이거는 내가 따로 설정이 가능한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요 문구로 해볼게요. 하이야. <laughs> 반응이 좋네요. 이 IDA 같은 경우도 뭐 기본적인 건 웬만한 거 다 돼요. 뭐 차량 설정, 주행 모드, ambient light, 에어컨 제어, 뭐 라디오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거 다 되고요. 새롭게 적용된 이 골프 GTI의 인포테인먼트는 저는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도 에코, 컴포트, 스포츠, 개인 설정, individual이라고 하죠. Individual로 들어가게 되면 DCC라고 해서 Dynamic Chassis Control이라고 차량의 서스펜션 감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조향, 구동 장치, 외부 엔진 사운드, 내부 엔진 사운드, Adaptive Cruise Control, Lane Assist, 에어컨 제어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스포츠 같은 경우는 여기 다 각 차량의 정보가 이렇게 다 뜨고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는 차량의 구동이 조금 더 직접적으로 응답할 수 있게끔 설정이 돼서 뭐 주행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제가 아까 얘기했던 앱 커넥트 같은 경우도 애플 카플레이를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 GTI 8.5세대에는 내비게이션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이 터치 조작감 자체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 그냥 가장 보이는 거, 여기서 안내 시작을 누르면 내비게이션이 뜨고, 이 계기판 디스플레이 화면에도 이런 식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고, HUD에도 이 경로 안내가 활성화됩니다.
이 목적지는
그래서 순정 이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할 때는 이 HUD를 활용해서 내비게이션의 방향이나 이런 거 다 볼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다른 게 있냐라고 얘기하면 일단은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파킹, 그리고 기어 변속 레버가 있습니다. 변속 레버는 R, 중립, 드라이브, 스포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골프 GTI를 타면서 오디오에 대해서 생각보다 좋다고 느꼈습니다. 오디오가 현재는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데, 이 하만카돈 오디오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하만카돈 오디오가 여러분들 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골프 GTI의 음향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모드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지원이 되고요. 여기 보면 뭐 포커스, 음량, 뭐 음향 이런 거 다 조절이 가능하고, 처음에 눌러서 서브 우퍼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골프는 골프다라는 게 가장 한마디로 정리가 될 것 같거든요. 굳이 제가 백날 이렇게 얘기를 해봤자 골프 GTI 같은 경우는 직접 운행을 해봐야 돼요. 이 골프 GTI가 가지고 있는 그런 매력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바로 골프 GTI의 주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GTI고요. 일단은 간단하게 이 골프 GTI에 대해서 스펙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이버에 골프 GTI 딱 검색을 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폭스바겐 골프 GTI 2026년식이고요. 2026년식 폭스바겐 골프 GTI의 가격은 5,175만원입니다. 5천만원의 골프 GTI라. 일단은 출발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약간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동을 걸고 주행 모드는 제가 지금 individual 개인 설정으로 해놓은 게 있습니다. 세시 컨트롤 같은 경우는 지금 가장 가장 단단하게 해놓고, 조향과 구동 장치는 모두 컴포트, 외부 엔진과 내부 엔진 사운드는 스포츠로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고 있어 가지고 그렇게 차량의 퍼포먼스를 뭐 엄청나게 보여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상에서 갈 수 있는 만큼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 변속기는 이렇게 드라이브 S 이렇게 하고, 처음에는 그냥 컴포트 모드로 가볼까요? 컴포트 모드로 해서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행 모드는 컴포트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처음에 딱 출발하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이 골프, 제가 예전에 GTI 그 오팅어 버전이라고 해서 그 GTI 순정으로 들어가는 이 카본 익스테리어 패키지를 그때 이제 골프 GTI를 느꼈을 땐 저는 진짜 차 좋다고 느꼈었거든요. 역시 그냥 차는 골프야. 굳이 이 골프라는 차량은 내가 꼭 설명을 해야 되는 차일까? 라는 게 가장 의문이 들더라고요.
진짜 여러분들 골프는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이 해치백의 정석이라고 불리는지, 그리고 골프가 무려 지금 출시를 한 지 50년이 지났거든요. 얼마 전에 이제 보니까 골프 50주년이라 해가지고 이런 이벤트들도 했었어요. 그래서 골프는 그만큼의 헤리티지가 엄청나게 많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50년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으면서 퍼포먼스는 퍼포먼스를 내고 또 실용적인 주행을 할 때는 또 실용적으로 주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 가지고서 지금 한 이틀째 주행을 하고 있어요. 어제 이 차량을 가지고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제가 그렇게 엄청 막 많이 밟고 뭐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도 이 골프의 연비가 한 20km 정도 찍히더라고요. 고속도로 내려올 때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21km까지 봤었어요. 근데 이제 중간 정체 때문에 연비가 좀 감소되어서 마지막엔 최종 연비는 20.6을 기록을 했거든요. 그만큼 이 골프가 이런 실용적인 영역에서도 연비나 이런 퍼포먼스도 다 너무나게 이게 좋은 그렇게 차량이거든요. 장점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프 GTI의 장점은 현재 지금 컴포트 모드로 지금 제가 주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 컴포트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으면서 느껴지는 거는 핸들이 직결 핸들이 제가 운전에 살짝만 이렇게 욕, 욕 이렇게 해도 차량의 반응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욕, 욕 이렇게 해도 앞머리가 되게 짧아서 그런지 운전자가 원하는 만큼의 그런 스티어링을 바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컴포트 모드일 때 그렇고, 이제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를 좀 바꾸게 되면 뭐 스포츠 모드나 내가 설정한 뭐 individual 모드로 또 다르게 가면 바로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꿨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서 지금 느껴지는 거는 일단은 차량이 단단해졌습니다. Dynamic Chassis Control이라고 해서 이 DCC가 들어간 이 골프인데 엄청 단단하지도 않고 물렁하지도 않고 그 딱 중간에 아주 좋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지금 엑셀도 살짝 밟을 때도 차량의 즉각적인 퍼포먼스가 나오고, 여기 보면 이제 주행하면서 이 과급 압력 같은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일상 주행에서 주행할 때 거의 이런 도로를 많이 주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도로를 주행하면서 느껴지는 거는, 아, 이 골프 GTI는 그냥 일상에서도 그냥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겠구나 라는 게 저는 일단은 가장 첫 번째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단단하면서도 불편하지 않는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게 저는 이 골프 GTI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타이어의 영향도 있겠지만 골프 자체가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데일리에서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골프 GTI 무조건 장점만 있는 게 아니죠. 무조건 단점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은 GTI의 장점은 뭐가 있냐? 언제나 내가 달리고 싶을 때 확 달릴 수 있는 그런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대 아반떼 N 같은 경우는 뭐 280마력으로 가지고 있지만 이 골프 GTI에는 그거보다 조금 245마력의 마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도 이 DCT 변속기와 이 골프가 가지고 있는 짧은 휠베이스에서 오는 그런 느낌 자체는 저는 되게 운전의 재미를 향상시켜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도 제가 방금 얘기했던 그 컴포트 한 차체입니다. 휠베이스가 짧고 차량이 전체적으로 짧고 그 다음에 공차 중량도 1500kg가 안 되는 1475kg입니다. 그래서 이 내가 주행을 할 때 차량에 어떻게 보면 이 스포츠 주행하시는 분들은 경량이란 걸 중요하잖아요. 경량이란 걸 중요하기 때문에 GTI 같은 경우는 앞에 전륜 구동입니다. 그래서 그 위에 이제 골프 R 같은 경우도 있는데, 골프 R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수입이 들어오진 않으니까 그 차량은 논외로 할게요. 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저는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IDA라고 하는 음성인식 비서를 사용할 수 있고요. 뭐 새롭게 바뀐 이 메뉴 조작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딱 봐도 그냥 직관적이잖아요. 뭐 전화면 전화, 뭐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면 내비게이션, 뭐 차량, 뭐 주차 보조 시스템, 뭐 차량 설정, 주행 모드, 뭐 에어컨 제어 이런 것도 있고, 또 차량에 직접적으로 딱 설정을 들어가서 현재 내가 보고 있는 차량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서 보면 또 외부나 내부 이런 거 조절 가능하고, 상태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볼 수도 있고, 차량의 데이터 같은 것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어컨 컨트롤 하는 것도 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볼륨 조절 같은 경우도 여기 이제 가운데 터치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터치바를 통해서 소리를 키우고 줄일 수 있는 그런 게 가장 매력적이고, 동승석도 이렇게 에어컨 온도가 직접적으로 조절 가능한 게 저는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자동 주차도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하만카돈 오디오도 옵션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주행하는데 즐거움은 진짜 골프의 주행감은 진짜 이거는 저는 엄지 척 드리고 싶어요. 지금 방금 장점을 얘기했지만 하지만 단점도 존재를 해요. 가격적인 면이 제일 크겠죠. 골프 GTI 가격은 제가 아까 출발하면서도 말씀드렸던 5,100만 원입니다. 5,100만 원이면 이 2.0리터의 해치백을 여러분들 폭스바겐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이 5천만 원이면 <laughs> 선택지가 많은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Fun driving에 차량도 작고 5천만 원 2.0 터보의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차량, 그리고 작은 차량을 선택을 하신다 라고 하시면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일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골프만의 매력을 이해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5천만 원의 가치, 내가 그 5천만 원 줄 수 있어 하면서 탁 카드 긁어버리고, 가격적인 게 제일 크죠. 우리가 차를 한두 푼으로 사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와, 역시 이거야. 과급 압력 보니까 한 2바까지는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섀시 컨트롤을 단단하게 해놨더니 차량이 노면을 지금 단단하게 읽어주고 있습니다. 와우. 이 upshift bang 소리가 좋다. 과하지도 않고. 가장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한 거는 이 downshift 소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내부의 엔진 사운드도 지금 스포츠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소리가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심장을 들끓게 하는 배기 사운드입니다. 차가 배기가 막 6기통 아니고 4기통에도 좋은 배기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 라는 걸 골프에서 느껴지고 있거든요. 이 팝콘 소리가 귀엽게 터져요. 팡팡팡. 네. 근데 오히려 저는 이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반떼 N 보면 빵 터지잖아요. 소리가 큰 건 아닌데 운전을 내가 즐길 수 있다? 이 정도면 그 사운드가 녹아 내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아. 단점은 <laughs> 가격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골프는 매력이 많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운전의 재미를 중요시하는 분 또는 데일리와 펀카를 모두 다 쓰실 수 있는 분이라면 이 골프 GTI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공간 활용이 우선이면 다른 선택지가 맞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와우. 아, 이 골프가 진짜 <laughs> 이 맛이 있구나. 팝콘이 빵빵 터지는 건 아닌데 이 부드럽게 터지는 이 팝콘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왜 이제서야 <laughs> 내연기관의 재미를 깨달았을까? 오늘은 이 오랜만에 저도 타본 이 골프 GTI 새롭게 바뀐 8.5세대를 기존 포맷 그대로 또는 인포테인먼트의 변화를 토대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따로 댓글로 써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